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머님이 그 여수에서 저번 추석에 받아온 그 생선으로 요리를 합니다. 이게 갑오징어, 갑오징어 주셨고요. 그다음에 이게 관자, 관자랑 그다음에 이거는 서대, 서대입니다. 어제 미리 해동시켜놨고요. 이렇게 세척을 해서 일단 갖고 왔고요. 일단 서대를 먼저 좀 쪄줄게요. 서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앞뒤 상관없겠지? 네, 이십 분 쪄주겠습니다. 제 애착 이십 분, 이십일 분 됐습니다. 버터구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칼집을 이렇게 내줄 거예요. 작은 거를 넣어주고요. 원래는 소주랑 후추 밑간을 하라고 하셨는데 소주가 없어요. 어제 집에 있던 거 명훈이가 다 먹어가지고. 네, 아쉬운 대로 미림을 넣으려고 합니다. 이거를 팬에 버터를 넣고 다진 마늘도 서대는 잘 쪄지고 있습니다. 벌써 냄새가 너무 좋아요. 관자를 넣어줍니다. 이게 좀 뭐지? 삶아지는 것 같은데 그죠? 태워야 될 것 같은데. 탕이 됐네. 음, 맛있다. 음, 음, 음. 아, 맛있네. 자, 서대 그 소스를 만들어줄 겁니다. 다섯 스푼 이랬으니까 두 스푼 반. 이렇게 끓어오르면은 가스불을 꺼주시고요. 발로서 데쳐줄 겁니다. 그리고 한 김 식혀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올려줄 겁니다. 조금 식혀주고 그래서 생강을 넣는데 생강으로 다진 마늘 넣었고요. 겁니다. 또 양념 이거를 골라줍니다. 원래는
뜨거워서 못 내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음, 버터 관자, 이거 관자는. 어? 왜? 어떡해. 음, 맛있겠다. 잘 구워졌습니다, 너무. 나 다리 하나만. 음, 맛있다. 음, 맛있어. 음. 자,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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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고기가 이른하게 익지 않았어요. 고기가 고루 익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끝! 끝, 끝, 끝! 저녁을 먹고 이제 다음 주 도시락을 조금 싸려고 합니다. 그 명훈이가 명절 때 받은 그 소고기 중에 우삼겹이 애매하게 남아가지고 우삼겹 포케를 해보자 해가지고 야채 손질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양파는 조금 매운맛을 좀 빼기 위해서 지금 썰어가지고 물에 지금 담가놓은 상태입니다. 썰었습니다. 당근은 네, 나머지 재료도 다 이제 손질까지 하는 것까지 끝났습니다. 일단 소스는 스리라차랑 마요네즈 넣어가지고 넣어줄게요. 내일 도시락 싸볼게요. 내일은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 하나씩 제가 배달 오면 하나씩 쟁여놓거든요. 약속 있는 날은 먹고 바로 이제 버리고 오려고. 양상추 약간 넣어줘요. 잘 안 넣었을 것 같아요. 넣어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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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오이도 넣어줘요. 토마토도 넣어줘요. 버섯도 넣어줘요. 네, 오이를 넣어줘요. 안 다칠 것 같다. 큰일 났다. 음, 넣어줘요. 뭐냐? 양파 이거 맛있어요. 넣어주고요. 바질바질바질 넣어주고요. 소스를 뿌리면 아마 주가 것 같아서 소스는 따로 담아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샐러드 완성. 원래 포기하려고 했는데 지금 밥을 담을 데가 없어가지고 볼게요. 이렇게. 네. 소스는 네, 이렇게 국물도 넣고 헐. 자, 오늘은 물을 끓일 건데요. 다시 배추, 볶은 한 개 이렇게 넣고 끓일 겁니다. 일단 물에 불리라고 해서 어, 어 대추 향 좋다. 어? 이것도 맑은 물에 헹구는 불리래. 어, 도라지 향 너무 좋은데. 근데 이건 불리라는 얘기는 없네. 그냥 헹구는. 그냥 음, 이렇게 한 개. 일단 요거는 먼저 씻어줍니다. 삼십 분 지나서 막 불려서 주전자가 없어서 냄비에 일단 끓일 겁니다. 만약에 이번에 해가지고 맛있으면은 주전자 살 거예요. 물을 넣을게요. 씻어 왔고요. 요건 좀 가스팩에다가 넣어가지고 이거를 처음에 어떻게 제가 이걸 하게 됐냐면은 제가 잘 끓고 있네요. 불을 조금 줄여줄게요. 네, 지금 많이 쫄아들었죠? 지금 삼십 분 정도 이제 끓인 상태입니다. 한번 맛을 봐볼게요. 오, 색이 완전 진해졌어요. 음, 향 좋아요. 온 집안 지금 대추향이 너무 좋습니다. 과연 그 실장님이 주셨던 그 맛이 날지 마셔보겠습니다. 음, 그 맛은 아니지만 맛있다. 명우 와서 맛봐봐.
네가 원래 먹었던 맛이 무슨 맛인지 몰라가지고 못 따라가.
그 맛은 안 나.
내가 뭐라고 할 말이 없네.
아니, 그냥 어때? 맛있어? 했으면 되지.
그냥 건강한 맛인 거 아니야?
좀 자를까 그러면은?
아니요. 약간 쏘면 돼.
그래서 한 십 분 더 끓일까?
이런 식으로.
그래. 십 분 정도 더 끓였고요. 어, 대추 맛이 확실히 더 우러났다. 괜찮다, 맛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물에다 이제 타 먹을 거예요. 끄고 식혀줄게요. 이거 다 까주세요.
음식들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실험적인 도전.
네.
시금치가 이제 오, 여기를 다 했어?
어. 너무 물어.
어. 끝! 수고! 김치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방이 완전 난장판이에요. 청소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오늘 저번에 화장실 청소 한번 했으니까 변기랑 세면대 위주로 좀 하고 바닥만 할게.
음. 음. 그냥 김치는 그냥 가위로 썼는데 내일은 집들이 때문에 접시에 좀 예쁘게 담으려고 모양을 잡아서 뒀습니다. 내일 바로 꺼내서 먹을 수 있, 있게끔 예쁘게 담아줍니다. 말리표 가가지고 불려줘야 됩니다. 다, 다 하자, 다 하자, 다 하자. 그다음에 이 대추 저번 했던 물 앞으로 끓여놓으려고 또 한번 이제 불려놨습니다. 내열 유리병도 샀습니다. 주전자는 아직 못 사서 오늘까지는 일단 맵게 끓입니다. 마지막에 한 스푼 간장 조금 넣어가지고 밑간 살짝 해줄 거예요.
그리고
불고기를 할 겁니다. 제가 명훈이한테 그 주먹의 네 배 정도만 사오라고 했는데 이게 지금 주먹의 네 배, 이게
너 한두만 쉬냐고.
본인 얼굴만한 거 사왔어요. 많이 먹으면 되니까. 그랬는데 지금 아니야, 이만한 거.
너 내욕하지?
고기가 너무 커서 한번 잘라줄게요. 자, 됐고요. 진짜 많죠? 이거 일 점 삼 킬로그램인가?
앞으로 용량을 많이 보길 바래.
<laughs> 예, 알겠습니다. 지금 빠졌는데 간장이 지금 열두 스푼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간마늘, 어, 제가 간마늘 세 스푼 들어갔고요. 일곱 스푼 들어갈 겁니다. 후추를 됐어요. 재워줄 겁니다. 내일 할 거예요. 나머지 야채들은 옮겨줄게요. 잘자. 양념 들어갔고요. 아, 양이 이번에 꽤 많아가지고 지금 계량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일단은 아, 고기는 다 넣으면 좋겠지? 버섯, 양파 들어가고 당근 들어가고 다 넣어. 그다음에 시금치 뭉치지 않게 시금치도 다 넣어. 잘 섞어줍니다. 됐어. 자, 그다음에 일단 한 다섯 숟가락 넣어줄게요. 어? 택도 없는 것 같죠? 몰라, 그냥 알아서 넣어볼게요. 황설탕을 조금만 넣어볼게요. 맛을 한번 봐보고 그다음에 저는 참기름은 콸콸콸 듬뿍. 자, 그 다음에 이 캐러멜 소스를 넣어줍니다. 어, 훨씬 먹음직스러워졌죠? 자, 먹어볼게요 또. 음! 역시. 음, 먹으면 안 되는데 내 얼굴 붉은데. 지금 새벽 두 시예요. 한 시 오십오 분. 새벽 두 시에 잡채 만듭니다. 음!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일 오시면은 바로 후라이팬에 데워가지고 나갈 예정입니다.
훈제 오리를 사놔서 고추 손질을 해놓습니다. 내일 또 하려는 요리 중에 훈제 오리고기, 숙주, 야채볶음도 있거든요. 그다음에 고추 이제 고추 썰어주었고요. 자, 숙주 내 쓸 만큼 덜어놨고요. 그 위에 소면고추 올려서 또 밀키트 만들어줄게요. 자, 이렇게 냉장고에 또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리고 내일 또 새우 애호박 볶음을 할 거예요. 또 밀키트로 만들어 놓을 건데 너무 얇지 않게. 어우, 너무 작다. 아, 이게 잠깐만. 이게 반달 모양으로 잘랐어야 됐네. 이거 비율이 안 맞는데 그러면은. 왜냐면 새우가 이만하거든요. 이게 너무 작잖아요, 호박이. <laughs> 왜? 좀, 좀 두껍게 그냥 썰어줄게요. 두 시 오십사 분 새벽 세 시에요. 그러니까 지금 정신이 혼미해서 이럴 수밖에 없지. 오늘 오랜만에 운동 갔다가 저녁 먹고 여유 부리면서 늦게 시작했더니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어쨌든 담아줄게요. 자, 그러면은 새우 애호박 나물 밀키트 끝! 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씻기만 하고 어, 뜨거워. 미역국을 한 솥 끓였습니다. 와, 진짜 엄청나죠? 자, 그리고 애호박전을 해줄 겁니다. 이때는 적당하게 고추가 두 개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물에 소금은 한 스푼 넣어줄게요. 이 정도 되겠죠? 얘를 절여줄게요. 십 분만 절여주겠습니다. 가루도 일단 한, 네, 이렇게 홍고추도 준비해 주었고요. 자, 계란도 십오 분이 지나서 호박을 빼줄게요. 물기를 최대한 제거하라고 해가지고 키친타올에 올려줄게요. 쭉쭉쭉쭉 섞어주고 그다음에 이것들을 다 넣어줍니다.
펜이 안 잘 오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올려줍니다. 어, 예뻐요. 자, 정성을 담아서 하나씩 이렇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볼까요? 아, 조금 있다가 <clears throat> 뒤집어줄게요. 쉽지가 않네, 이게 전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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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우, 이거 맛있겠다. 노릇노릇 이렇게. 노릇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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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릇노릇. 어, 뭐 이렇게 빠졌다. 아, 할게요. 정성이 덜 들어가서 그래요. 노릇노릇. 어제 준비해둔 밀키트 싹 벗겨가지고 바로 이제 요리 들어갈 겁니다. 자, 불고기 먼저 들어갔고요. 준비해둔 야채를 양파랑 호박 넣어줄 겁니다. 모든 재료가 고루 익을 때까지. 이거는 훈제 오리 합니다.
어제 볶은 숙주랑 고추를 듬뿍 넣어줍니다. 듬뿍.
이거 그대로 이렇게 세로로 그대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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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새우젓 넣고 볶아줬고요. 이제 홍고추 넣어가지고 들기름 쓱 둘러가지고 마무리해줄게요. 알록달록 난리가 났쥬? 깨깨깨깨 뿌려서 마무리할게요. 깨깨깨깨. 시간이 그래도 조금 남아서 무화과 샐러드를 하려고 합니다. 루꼴라 깔아주고요. 무화과 쓱쓱 숭덩숭덩 올려줍니다. 라코타 치즈. 저 이거 처음 먹어봐요. 이런 거 진짜 안 먹어서 놔줍니다. 치즈. 올리고당을 이렇게 뿌려주겠습니다. 아, 어, 오셨어요. <laughs> 오셨어요.
이제 다들 엉덩이 보시면 아, 손이 기니까. 좀 좁을, 좀 좁을 수도 있어요.
지고 좀 정리 좀 하고 조금밖에 안 쉬었는데 벌써 저녁 때가 돼가지고 저녁 준비를 합니다. 일단 남은 거 불고기 다 해버리고 잡채랑 반찬이랑 해서 저녁 먹으려고 합니다. 명훈이는 자고 있어요. 요리를 뭐 제가 다 많이 하긴 했는데 명훈이도 진짜 어제부터 막 청소에다가 막 재료 손질부터 열심히 서포트를 다 해줬어요. 그래서 피곤할만 해요. 잡채를 도대체 얼마큼 한 거죠?
어머니가 주신 공자반스. 요게 진짜 술안주 각이잖아요. 그래서 저녁에는 소주 한잔 합니다. 원래 밥상에 이렇게 팔을 괴면 안 좋은 거였어. 잘못된 습관이지.
왜 이랬어? 나도 근데 이런 거.
고맙습니다.
고기 더 갖다 줘? 소고기. 소고기?
먹어야 돼.
데워서 가져오란 말이잖아.
<laughs>
미역국도.
데워서 뜨겁게. 미지근한 거 안 먹고 싶어. 아, 혜신이 막걸리, 아, 말했댔지? 어제 주문 제작을 했나봐. 내 사진이 붙어있더라고. 어. 어! 안 좋아, 안 좋아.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 오감 중에서 너를 가장 자극시킬 수 있는 게 뭐라고 생각해? 명훈, 그래서 이번에 명훈의 오에스티는 뭐예요?
나의 오에스티.
응, 너 인생의 오에스티.
한번 다음에 한번.
여러분도 한번 오에스티를 찾아보세요. 댓글로 남. 헉, 뭐야? 너무 중요?
어,
십구 개만 할게, 십구 개. 못했어?
살인 영화야?
아니요.
다섯 글자인 거야?
아니요.
네 글자인 거야?
네. 육구 개 남았, 남았습니다. 힌트를 주자면 무료 힌트를 줄게요. 그 배급이 나오는데 배급이 해리슨 앤 컴퍼니네요.
배급 사는데 어떻게 알지?
그러니까 해리가 들어갔길래 그냥 힌트를 드린 거예요. 해리슨 앤 컴퍼니.
그건 너랑 관련된 거 아니야?
그래, 그래서 무료 힌트를 준 거예요.
간다 간다. 이미 먹는 걸로 또 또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끝!
싸우는 거 나오는데?
끝! 소리 내달라.
굿!
자, 오늘은 하나네 거기서, 거기서 맨날 시켜 먹는데 고들빼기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고들빼기 얘기했는데 그때 안 나와가지고 나, 나중에 나오면 얘기해주세요 하고 까먹고 있었는데 연락이 온 거예요. 그 친구, 고들빼기 친구. 그래가지고 어제 주문했더니 바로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지금 운동하고 왔는데 지금 씻지도 않고 어, 군침 돌아. 밥부터 먹으려고. 아주 씁쓸한 향이 확 나요. 와, 그냥 먹을게요. 음, 맛있다. 씁쓸한 딱 좋다. 음, 맛있어. 아, 밥보다 또 먹네. 이거는 그냥 배고파서 빨리 먼저 먹고 정리할게요. 명훈이가 잡채를.
이거 왜
아이고, 아이고. 여기다 그래? 명훈이가 요새 자꾸 마늘을 이렇게 구워 먹더라고요. 조금 빨리 사줘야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명훈이가 한 계란탕. 음, 맛있다. Good. 이렇게 먹고 꼬들빼기. 음,
국물 위주가 아니라 건더기 위주로 먹어야 돼요.
다 그냥 다 먹을 건데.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끝!
꼬들빼기 정리를 시작합니다. 이거를 잘라서 넣어줄 거예요. 바로 먹기 편하게. 어? 근데 단톡방에서 얘기하는데 그때 내가 하나에 갔다가 하나에 김치 꼬들빼기 받아왔잖아. 우리는 그때 꼬들빼기라는 걸 처음 봤대. 그리고 보라도 꼬들빼기 안 먹어봤다 했나? 이러는 거야. 내가 너무 신기한 거야. 아, 뜬금없는데 이거 가위, 가위 보이죠? 가위가 웅진, 웅진 거예요. 전에 쓰던 게 원래 쓰고 있던 게 망가져가지고 엄마 집 가서 가위 남은 거 훔쳐온 건데 웅진이면 이게, 어, 이게 아마 한 이십 년 된 가위예요. 엄마가 쓰진 않았는데 새 거 갖고 온 거긴 한데 진짜 오래된 거 웅진. 영훈 웅진 알아?
웅진코웨이?
어?
웅진코웨이?
아니.
웅진 싱크빅?
어, 그치. 어, 자꾸 웅진 웅진 하니까 이상한 거 알지? 그거 막 웅진이란 말이. 아, 밥 한 그릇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군침 싹 도네 또.
우리 뭐 그래, 웅진코웨이.
아, 맞아?
코웨이가 웅진 거잖아.
웅진 코웨이 아닌데? 뭐지? 아, 경동나비다. 옛날에 맞아, 나 싱크빅 했었어. 튼튼형으로도 했었어. 아이씨. 부자가 된 기분이에요. 끝!